팔로우 모양이 잘 나오면 그 다음 동작인 피니시가 잘 나오고, 팔로우가 좋았다는 거는 그 전 동작인 임팩트도 좋았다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조다재프로입니다. 오늘은 노슬스윙의 5번째 시간 팔로우 스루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 골프 스윙 중 고치고 싶은 구간이나 동작이 있다 그러면 어디를 가장 고치고 싶으신가요? 대부분 슬라이스와 치킨윙을 고치고 싶다 하시는데, 치킨윙과 슬라이스는 세트입니다. 짝꿍이라서 같이 다닐 수밖에 없는데, 치킨윙이 나오면 무조건 슬라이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알려주는 입장에서 왜 처음에 골프를 배울 때 치킨윙과 슬라이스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하고 분석한 결과 답을 하나 찾았는데, 치킨윙을 없애기 위해서는 인위적으로라도 만들어내야 되는 그 동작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팔로우스루 때 치킨윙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또 골프 스윙을 억지로 이쁘게 만들려고 하는 분들 중에 피니시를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피니시가 이뻐야 골프 스윙이 좋은 이쁜 골프 스윙 모양이 나오는데, 억지로 만드는 피니시는 옆에서 봤을 때 다 티가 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한 자연스럽고 이쁜 피니시 모양이 안 나오는데, 오늘 알려드린 이 팔로우 모양을 정확히 이해하고 연습하면 자동으로 피니시까지 깔끔하게 넘어가면서 이쁜 스윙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치킨윙도 없애고 팔로우 모양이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쁜 스윙 모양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설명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로우 모양 이쁘게 만드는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왼손의 역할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그 동작이 있다 그랬는데, 그 동작이 바로 왼손의 릴리스 역할입니다. 대부분 치킨윙 나오시는 분들은 치고 나서 왼팔이 당겨지니까 이 구부러져 있는 모양을 억지로 만들려고 하면서 쭉 피려고 하는데, 이 피는 동작도 잘못된 동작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 쭉 피게 되면 구부러지는 치킨윙이 싫다고 쭉 피게 되면 날개뼈, 어깨와 팔 사이 이 뼈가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어깨 날개뼈에 부상을 당하는데, 왼팔 어깨와 왼팔의 모양은 쭉 핀다고 펴지지가 않고 피게 됐을 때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올바른 릴리스, 치킨윙 안 나오는 모양은 회전이 돼야 됩니다. 회전. 손목이든 팔뚝이든 이 어깨에서 회전이 만들어져야 릴리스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치킨윙이 안 나오는데, 구부러진다고 절대 쭉 피면은 치킨윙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깨 다치면서 치킨윙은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회전을 더 잘하기 위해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이 팔꿈치가 축이 돼야 됩니다. 축! 팔꿈치가 축이 돼야 이 채끝이 잘 빠져나가는데, 치킨윙 되는 분들은 이 팔꿈치를 쭉 피려고 하면서 팔꿈치를 더 많이 쓰게 돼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팔로우 모양 만드는 첫 번째 동작 잘 만들기 위해서는 왼팔 팔꿈치를 축으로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팔꿈치가 축이 돼 있어야 채끝이 빠져나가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고 치킨윙 안 나오는 모양이 납니다. 그럼 이거를 연습하는 방법이, 채가 무거우니까 그립 쪽을 잡는 게 아니라 헤드 쪽, 왼손 한 손으로 헤드 쪽 잡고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받쳐보세요. 그럼 이 팔꿈치가 축이 되면 채 끝이 훨씬 더 매끄럽게 빠져나가는 느낌이 느껴지는데, 그 전에 슬라이스 나오고 치킨윙 심했던 분들은 왼쪽 팔꿈치가 나가려고 하고 엄청 벌어지려고 하는, 팔꿈치가 먼저 나가려고 하는 힘이 엄청 강할 겁니다. 그 힘을 오른손으로 받쳐놓고 팔꿈치가 안 나가게, 팔꿈치가 오히려 축이 되게 오른손으로 받쳐놓으면 훨씬 더 릴리즈가 잘 되고 치킨윙도 없어지니까 왼팔 팔꿈치를 축으로 만들어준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른손으로 받쳐주면 됩니다. 왼팔에 팔꿈치가 축이 됐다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 몸 안쪽에 왼쪽 팔꿈치가 몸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한 측면에서 봤을 때 왼쪽 팔꿈치가 보이면 안 되는데, 치킨윙 나오시는 분들은 팔꿈치가 이 몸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이 왼쪽 팔꿈치가 보입니다. 이 팔꿈치 모양으로 체크할 수도 있고, 릴리즈 팔로우 모양이 잘 나왔다 그랬을 경우 이 채 끝이 등 쪽으로 누워져 있어야 됩니다. 채가 이쪽으로 누워져 있으면 팔꿈치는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치킨윙 나오신 분들은 채가 서 있거나 이 머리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모양으로 돼 있을 경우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팔꿈치 모양에 의해서 치킨윙 모양이 결정이 되는데, 이 모양으로 체크할 수도 있고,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이 팔꿈치가 축이 돼야 채 끝이 빠져나간다. 팔꿈치가 축이 돼야 회전이 되면서 치킨윙이 안 나온다. 팔로우 만드는 세 가지 중 첫 번째 동작은 왼손의 역할입니다. 오른손으로 팔꿈치를 받쳐놓고 팔꿈치가 축이 돼서 채 끝을 휘두를 수 있게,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왼손의 역할이었습니다. 또 헷갈리는 부분이 오른발일 겁니다. 오른발의 역할도 굉장히 헷갈리고 오른발도 대부분 잘못 쓰시는데, 오른발은 쉽게 생각했을 때 안 쓰고 최대한 붙여놓으면 됩니다. 채란 게 자동으로 어느 정도 써지게 돼 있는데 왼쪽이 써져야 됩니다. 왼쪽에 회전과 체중 이동이 돼야 되는데, 오른발을 잘못 쓰게 되면 왼쪽의 역할을 방해하면서 전체적으로 하체 모양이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오른발 붙여놓고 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붙여놓고 스윙. 오른발 최대한 붙여놓기. 붙여놓으려고 해도 자동으로 떨어지게는 돼 있는데, 그 떨어지는 원리가 오른발을 붙여놓으면 하체 어딘가는 써지게 돼 있는데 그 어딘가가 왼쪽이 써지게 돼 있습니다. 오른발을 붙여놓으면 왼쪽이 알아서 써지면서 왼쪽 골반에 의해서 허벅지끼리 붙고 마지막에 오른발이 떨어지기 싫어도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 모양이 오른발의 역할이고 좋은 팔로우의 모양이지, 오른발의 모양이 어색하고 이상하다 그래서 억지로 오른발을 이렇게 쓰게 될 경우 왼쪽의 역할이 오히려 무너지면서 스윙이 전체적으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오른발을 붙여놓으면 왼쪽이 알아서 점점점 유연성도 늘고 근력도 생기면서 왼쪽의 역할이 좋아지면서 오른발이 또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돼 있는데, 오른발을 붙여놓게 되면 처음에는 중심 잡기도 힘든데 억지로 그렇게 연습을 해줘야 왼쪽의 하체 역할이 좋아지면서 허벅지끼리 붙고 마지막에 오른발은 자동으로 떨어지게 돼 있다. 딱 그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팔로우 모양 만들 때 오른발 팔로우 모양 만드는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오른발 붙여놓고 스윙하기입니다. 오른발만 붙여놓는다 생각하세요. 그럼 왼쪽 골반 회전에 의해서 오른발은 자동으로 떨어지게 돼 있으니까 딱 오른발은 붙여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 골반 회전에 의해서 붙고 마지막 오른발 떨어지고, 팔로우 모양 만드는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오른발 붙여놓기입니다. 세 번째 연습 방법은 역C자입니다. 역시 딱 좋은 팔로우의 모양은 체중은 왼쪽에 실려 있고 머리는 제자리에 있다 보면 약간 몸이 역C자로 휘어져 있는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모양이 나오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이 돼야 되고 머리가 잘 잡혀져 있어야 되는데, 억지로 하체를 쓰고 머리를 잡는다는 느낌보다도 전체적으로 치고 나서 내 몸이 약간 휘어져 있다, 활처럼 휘어져 있다, 역C자 모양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머리도 잘 잡히고 체중 이동도 잘 되면서 프로처럼 약간 활처럼 휘어져 있는 팔로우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역시 C자로 활처럼 휘어져 있는 모양, 체중은 왼쪽에 있고 머리는 뒤에 남아있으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몸이 덤비거나 역C자 모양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일자로 서 있는 모양이 나오는데, 이런 느낌, 그냥 일자로 딱 서 있는 모양, 그 모양이 나왔다는 거는 머리가 덤비거나 아니면 칠 때 체중 이동이 안 되면서 활처럼 휘어져 있는 모양이 안 나온 건데, 이쁜 팔로우 모양, 올바른 축 잡고 체중 이동 하체를 잘 쓰고 싶으신 분은 역C자 모양을 만들려고 하시면 자연스럽게 팔로우 모양이 잘 나오니까 역C자 모양 만드는 게 팔로우 모양 만드는 세 번째 연습 방법이었습니다. 팔로우 모양 이쁘게 만드는 방법 세 가지를 정리하면, 첫 번째는 왼손의 역할 연습, 왼손 팔꿈치가 축이 돼서 이 채끝을 휘둘러 준다. 이게 첫 번째 연습 방법이고, 두 번째 연습 방법은 오른발 붙여놓기. 오른발을 어쩔 줄 몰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분들은 그냥 오른발을 붙여놓으면 됩니다. 붙여놓으면은 하체 어딘가가 써지는데 왼쪽이 써지면서 왼쪽의 역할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오른발은 자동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오른발은 붙여놓고 연습하는 게 두 번째 연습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역C자 모양. 역C자 모양이 나오려면 축은 잡혀져 있고 체중 이동이 돼야 되는데, 억지로 하체를 쓰고 모양을 만든다는 그런 느낌보다도 전체적으로 치고 나서 활처럼 휘어져 있는 이 역C자 모양을 만든다 생각하면 자동으로 몸도 써지고 축도 잘 잡히는 모양이 나오니까 세 번째 연습할 방법은 역C자 모양이었습니다. 첫 번째, 왼쪽 팔꿈치가 축이 돼서 릴리스가 잘 됐는지, 두 번째, 하체 모양 왼쪽 골반의 회전에 의해서 오른발이 자동으로 떨어졌는지, 세 번째는 정면에서 봤을 때 역C자 모양으로 나왔는지. 팔로우 모양이 잘 나오면 그 다음 동작인 피니시가 잘 나오고, 팔로우가 좋았다는 거는 그 전 동작인 임팩트도 좋았다는 거니까 팔로우 모양을 연습해 보시면 임팩트도 좋아지고 피니시도 자연스럽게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팔로우 모양을 연습을 해보세요. 슬라이스 안 나오는, 슬라이스 고칠 수 있는 노슬스윙 다섯 번째 시간 팔로우스루 모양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슬라이스 나오고 이쁜 스윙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노슬스윙 여섯 번째 시간 슬라이스 안 나오는 피니시 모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